하나에 천 원에. 야, 저기, 저기 사모님. 야, 저기는 너무 많이 샀으니까 영원아, 바가지 동네 나눠주라. 이것까지 선물 줘. 자, 영원아, 추천 들어가. 자, 비싼 거 막 드리자. 자, 아까 사신 분들. 자, 드라이기들 이만 원짜리들, 드라이기들. 예. 어. 자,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요거, 요거 빨리 가요. 어. 자, 또 십사 번. 십사 번. 십사 번. 이거는 이 박스만 이러지 되게 좋은 거예요. 이십일 번. 이십일. 어, 신났어, 이제. 신났어. 어. 십일 번. 십일 번. 예, 저, 고부장, 저. 십구 번.
십일 번.
야, 고부장.
십일 번 여기. 예, 십구 번 여기 나오세요.
야, 고부장, 고부장. 다, 다 줬어? 자, 경품권.
뭐야, 신청부터 추천
어. 영원아, 이게 한 번씩 오신 분들께 어떤 거야? 이쪽 거지? 어. 자, 추천 들어갑니다. 아, 자, 추천 들어갑니다. 욕실 무선 청소기 오십오 번. 네, 나오세요. 자, 또 한 분 빨리빨리 해야 될까? 육십오 번. 예, 나오세요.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전기그릴. 육십삼 번. 네. 오십이 번. 어. 자, 하나, 하나.
여기요. 네.
칠십삼 번. 칠십삼. 가셨나 보네. 야. 어? 일로 오셨네. 목까지 이렇게 상, 상품이 이렇게 좋은데, 목까지. 자.
이제, 이제 저는, 저는.
어, 오도. 자, 이제, 이제, 에, 두 번씩 오신 분들, 두 번씩 오신 분들이 유리한 겁니다. 이제 저쪽에서 이제 나오는 겁니다. 자. 백오 번! 백오 번! 네.
네, 나오시오.
어이.
백오 번. 네.
자, 조격기. 팔십삼 번!
팔십삼 번.
어? 네.
팔십삼 번.
야, 이거. 자, 삼 번. 백사십삼 번! 백사십삼! 없습니까? 갔네? 이게 확률이, 어, 이 사람은 그냥 포기하고 간 거야. 백삼십이! 백삼십이! 아, 거기는, 거기는 안 돼요. 두 분인데, 두 분인데, 어? 에? 아니, 그래도, 아니, 이거 너무, 너무, 어, 너무 한, 한 군데 몰, 몰빵이 들어가면은 안 되니까, 예, 죄송합니다. 예, 골고루 드려야지. 예. 이, 이게, 이게, 이거하고 바꿀까 하나? 아니? 예. 아, 아니, 그게, 한 사람한테 몰빵하면 내가 뭐, 그냥 짜고 하는 줄 알아. 그런 건 절대 없는데. 구십오 번! 예. 드려.
언제요? 구십오 번.
자, 냉풍기. 자, 냉풍기. 자, 또 들어갑니다. 백사십구 번! 백사십구! 오, 네, 또 가셨네, 요분도. 가셨네. 자, 백사십오! 가셨네. 백사십오. 아, 저기 상품들 드려요. 또 나가면서 상품들 드려. 나가지 마. 백십삼! 백십삼! 야, 이거 다 갔어.
아, 왜 상품만은 안 나와?
칠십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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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가실 때 또 선물이 있어요. 또 선물 받아가세요. 자, 대망의 일 등 백십팔! 백십팔. 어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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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갔네. 아씨, 어이씨.
아, 인천 사람이라.
자, 그, 맞힐 확률이 높아진 거야, 이제. 예. 백삼십! 오! 오! 축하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안 되셔서도, 예, 다음 주는, 예, 다음 주는 이렇게 더우니까 더 좋은 거, 내가 진짜 더 좋은 거를 많이 갖고 나올 테니까, 오늘 재밌었습니까? 사장님, 이쪽으로 가셔야 돼요. 또 선물 드려. 야, 야, 저기, 저거, 휴지 있지, 휴지. 어? 어? 아이, 저거 휴지. 아, 그 아이스팩. 아이스팩을 있지? 어? 어, 세 개씩 드려, 세 개. 어, 자, 자, 저쪽으로 나가세요. 아이스팩 가방. 그리고 경매를.